베트남 여성들이 한국 남성들과 결혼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한국어 수업도 무료로 해주지, 자녀에 대해서 장학금, 취업 지원도 해준단 말이야. 너무 좋은 거야, 이런 대우들이. 마지막으로 거기에다가
베트남 여성들이 한국 남성들과 결혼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아무래도 제일 첫 번째는 한국 남성의 경제력이야. 한국 남성의 1인당 GDP가 33,000달러 정도 돼. 요게 세계 한 30위 정도. 베트남 국민들 같은 경우는 1인당 GDP가 4,000달러가 좀 넘어. 요게 전 세계에 한 120위 정도 되는 거거든. 이렇게 얘기하면 실감이 안 오니까 베트남 여성이 한국 여성이라고 가정해볼게. 베트남 그 여성이 주변의 남성들을 보니까 연봉이 한 4천이야. 근데 해외에서 어떤 남성이 결혼하자고 왔는데 연봉이 3억인 거지. 월 2,400을 벌어. 그러면은 뭐 한 달 동안 뭐 이것저것 쓰고 그래도 최소 1,000만 원은 마음대로 쓸 수가 있는 거지. 그러면 여성 입장에서는 어때? 굉장히 풍족하다고 생각하겠지.
근데 실장님 아무리 그래도 그 나이 많은 남자랑 <laughs> 결혼하려 할까요?
<laughs> 날카로운 질문이야. 요즘은 한국 남성의 이런 경제력 하나만 가지고는 좀 그래. 다른 이유가 있는데, 심지어 이런 말을 할 때도 있어. 한국 남성이 외모가 괜찮다, 그런 얘기가 있는데, 근데 나이 차이가 있단 말이지. 한국 남성이 15살에서 20살이 많단 말이야. 그러면 아무리 외모 관리가 잘 되어 있어도 젊은 베트남 남성들한테는 외모가 밀릴 수가 있다. 그래서 한국 남성들의 외모가 좋아서 결혼을 한다? 그 얘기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거지. 외모뿐만 아니라 매너적인 부분도 그래. 한국 남성들이 매너가 좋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 베트남 남성들은, 젊은 남성들 되게 sweet해.
어떤 걸 보고 매너를 좋다라고 하는 걸까요? 네.
근데 한국 남성들만의 특징이 있어. 한국 남성들은 가부장적인 게 있기 때문에 가족을 책임지려고 하고 여성을 보호하려고 하고 이런 게 강하단 말이야. 근데 베트남 남성들은 한국 남성들에 비해 그게 좀 부족해. 베트남 남성들은 도박하는 사람도 많고 술 많이 먹는 사람, 바람 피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우리 남성들보다는 좀 많은 편이야. 그래서 한국 남성이 이런 점에서는 좀 이득이긴 하지. 심지어 요즘 한 20, 30대 국제결혼하는 남성들 같은 경우는 외모가 괜찮단 말이야.
그럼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볼게요.
응.
제 외모는 어떤가요?
<laughs> 갑자기.
<laughs> 네.
<laughs> 잠깐만, 잠깐만. 당황했어. 오늘 나랑 같이 헬스장 가서 하나 끊자.
네.
알겠지?
네, 저도 살은 좀 빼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좀만 노력하면 된다니까, 진짜로.
<laughs> 네.
화이팅!
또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두 번째는 베트남 여성들이 한국에 왔을 때 결혼은 현실이란 말이지. 근데 한국에 오면 법적 제도나 처우가 괜찮은 편이야. 그래서 베트남 여성들도 다 알아. 그럼 어느 나라 가면은 노예처럼 부려먹는다더라, 성을 착취한다더라, 말도 안 하고 집안에 콱 처박아 놓는다더라, 이런 거 다 들린단 말이지. 그래서 이제 요즘은 한국에 오면 어떻다더라 다 알아. 근데 이제 그런 것과 비교했을 때 우리나라가 좋은 점이 있다는 거지.
그러면 베트남 여성들이 어떤 그런 복지랑 혜택을 보고 넘어오는 걸까요?
제일 첫 번째가 의료 혜택이야. 결혼 이민자에 대해서 의료 혜택을 자국민과 동일하게 하라는 제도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하면 뭐지? 바로 의료기관이.
무료. 네.
비교할 수가 없잖아. 그지?
네, 맞아요. 뭐 유럽 같은 국가들은 뭐 병원 같은 데도 뭐 예약하고 가야 되고 뭐 약도 뭐 몇만 원씩 주고 산다 하고 우리나라는 뭐 그래도 뭐 동네 병원에 뭐 한 1만 원, 2만 원 들고 가면 손쉽게 진료를 볼 수 있잖아요.
음. 아, 어, 음. 우리나라에 있어서 체감 못할 뿐이지 이거는 국뽕이 아니라 인정해줘야 될 것 같아.
네, 그리고 여성들 산후조리원 되게 잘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의료 혜택. 그치, 그치.
우리나라가. 네.
맞아, 맞아. 거기에다 한국에 오면은 한국어 수업도 무료로 해주지. 자녀에 대해서 장학금, 취업 지원도 해준단 말이야. 안 좋은 게 별로 없지, 그지? 너무 좋은 거야, 이런 대우들이. 마지막으로 거기에다가 가정폭력이 발생한다거나 양육권 문제가 발생했을 때 법적으로 지원하는 제도들이 많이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나쁘지 않은 거지.
좀 더 가면 뭐 치안도 좋다고 뭐 할 수도 있겠네요.
어, 그렇지. 다양한 게 베트남 여성들한테 작용하는 것 같아.
외국인 입장에서는 뭐 우리나라가 엄청 살기 좋은 나라인 것 같긴 해요. 네.
굳이 얘기하자면 바로 세 번째가 그냥 와서 살면 살기가 좋다.
음.
그냥 인프라 자체가 좋다.
네. 문화적으로도 뭐 즐길 게 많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
그치.
먹을 것도 많고.
음.
네. 또 없을까요?
또 굳이 뭐 뽑자면은 뭐 한국 K-드라마, K-팝 뭐 이런 것들.
네.
<laughs> 근데 K-팝, K-드라마 그것 때문에 결혼한다? <laughs> 그거는 조금 오바인 것 같고, 만약에 그런 여성들이 있으면 아직 철없는 여성인 거지. 그거는 그냥 우스갯소리로 넘어가자고. <laughs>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베트남 여성들이 한국에 오는 이유는 가장 중요한 게 남성의 경제력, 두 번째가 처우나 인프라, 법적 제도, 그런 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한국 남성과 결혼하는 거야. 거기다가 이제 괜찮은 남성까지 만나면 뭐다? 금상첨화가 되는 거지.
한국이 이렇게 <laughs> 결혼하기 좋은 나라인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제 결혼율이랑 출산율이 많이 떨어지잖아요. 좀 안타까우면서도 좀 씁쓸한 것 같기도 하고 베트남 여성들 입장에서 보기에는 참 좋은 나라인 것 같기도 하네요.
음, 음. 우리 한국 남성들, 한국 여성들 다 같이 정신 차리고 좋은 삶을 살아야지. 자, 그러면 오늘도 대한민국 남성들 화이팅!
화이팅!